네, 이어지는 코너 여러분의 종목 고민 해결해드리는 시간입니다. 바로 첫 번째 올라온 종목 열어보겠습니다. 종목의 이름은 석경에이티, 매수가 54,200원, 비중 15%입니다. 오늘 9%가량 올랐지만 44,400원 손실 구간이고요. 2차 전지 전고체 관련 종목으로 4월부터 주가 조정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석경에이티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전문가님?
예, 2차 전지 소재인 만큼, 그리고 또 전고체 배터리라는 미래를 가지고 있는 만큼, 저는 보유 관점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지금 지금 충분한 조정 구간에서 다시 이제 돌려 세울 수 있는, 즉 우리가 지금 차트만 모양만 봐도 고점을 형성하고 지금은 건전한 조정을 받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 건전한 조정 구간에서 우리가 절대 속일 수 없는 게 뭐냐?
네.
결국은 거래량이거든요.
네.
이 거래량, 즉 조정 구간에서의 거래량이 급격하게 줄었고, 그것은 아직 응집돼 있는 힘이 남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 응집돼 있는 힘은 뭐냐? 차트상으로 분석할 게 아니고 결국은 앞으로 전기차 시장의 어떤 배터리 소재를 선점하고 있다. 그 다음에 미래 배터리 산업의 하나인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R&D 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참고해 보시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흔히 이제 우리가 배터리를 지금 우리 뭐 리튬 이온 배터리에서 삼원계 배터리라고 하죠.
네.
니켈 코발트 망간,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 이 삼원계 배터리에서 그 다음 넘어가는 단계가 이제 하이니켈 배터리입니다.
네.
이게 뭐 훨씬 성능이 좋아지는 구조고, 그 하이니켈 다음에 넘어가는 배터리의 다음이 바로 이제 단결정 배터리예요.
네.
우리가 지금 다결정 배터리인데 단결정 배터리로 이제 넘어가는 그 과정이, 그러니까 그 단결정 배터리도 하나 남아있죠.
단결정이요.
그 다음에 이제 넘어가는 게 마지막으로 지금 아직 실현화되지 않은 전고체 배터리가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이 상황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직 배터리가 갈 길은, 배터리의 성장의 단계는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그 과정에서 가장 마지막, 즉 최종 단계 끝판왕이라고 보여지는 전고체 배터리를 계속 R&D 하고 있다. 이것은 이 회사의 그 미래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물론 이제 성공은 해야 되겠죠. 근데 모든 사업이 다 시도했다고 성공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주도 면밀하게 파악해 가면서 끊임없는 확인을 통해서 확신을 계속 이어가신다면, 확인이 되면 계속 확신을 이어가세요. 근데 이게 확인이 되지 않고 그냥 석경 AT가 말로만 그친다 싶으면 빠져나오셔야 되겠죠. 그러나 지금까지의 행보로 보면 결코 그냥 말로만 하는 기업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신다면 지금의 건전한 조정 구간에서의 전고체 배터리가 실현화되기 시작한다면, 그리고 그게 가시화되기 시작한다면 다시 충분히 전고점대까지 갈 수 있다고 저는 보여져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참고하시면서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보유 관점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이 조정 구간에서 거래량 줄었기 때문에 건전한 조정으로 봐주셨고요. 전고체 배터리 부분 전망 밝기 때문에 사업 가시화되면 전고점까지 가능하다 의견 드리면서 보유로 남겨드렸습니다. 종목 상담은 여기까지 진행해 보겠습니다. 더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 샵 3772번으로 예병군 적어서 보내시면 입장 가능한 채팅방 링크 보내드리고요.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타 검색하시고 사이트에 들어오셔도 종목 상담 코너 준비되어 있습니다. 종목의 이름, 매수하신 가격, 비중 올려주시면 방송 시간 통해서 고민들 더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포트폴리오 AS 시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이어서 전략주 AS 시간입니다. 전문가님께서 방송 중에 추천 주신 종목들에 대해서 앞으로도 어떤 전략 필요할지 이야기 나눠봅니다. 첫 번째 종목입니다. 5월 12일에 매수했던 한국항공우주입니다. 오늘 강보합 마감됐고요. 누리호 발사 성공 이후에는 주가가 조금 조정세 횡보를 보였습니다. 현재 모멘텀으로는 방산, 또 미래로는 우주항공 쪽 설명드렸거든요. 장기적으로 저가에서 항상 매수 모아가는 전략 유효하다 말해주셨는데 이야기 또 들어보겠습니다.
예.
네.
당연합니다. 한국항공우주는 성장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UAM, 즉 미래 urban air mobility 산업 쪽에서도 한국항공우주가 선점하고 있는 부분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항공우주가 지금 주가가 조금 지지부진하게 가고 있는 이유는 결국은 이제 방산산업에 대한 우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쟁이 끝나면 방산산업이 또 확 떨어지지 않겠느냐, 더 이상 필요가 없지 않겠느냐라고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한국항공우주 같은 경우에 미래산업도 있지만 방산산업이라는 건요, 전쟁이 벌어졌어요. 그 이후에는 불안감이 뭐가 생기냐면 전쟁이 우리한테도 일어날 수 있겠다는 불안감이 생기죠. 그러면서 실제로 전쟁도 일어나지 않았던 폴란드나 이런 데서 한국항공우주의 T-50 이런 고등전투기, 고등훈련기들을 막 수입하기 시작했죠. 그다음에 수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점은 뭐냐면 전쟁이 끝났다고 해서 방산에 대한 전쟁이 한번 일어나면요, 방위비를 증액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은 전혀 걱정하실 단계의 주가는 아니란 얘기죠. 예.
네, 한국항공우주 전망 좋기 때문에 계속해서 보유로 의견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5월 12일에 매수했던 DGP입니다. 오늘 주식병합 후 거래 재개됐고요. 전문가님께서 지난 AS 때 거래 재개 후에 급등 예상해 주셨고 바로 거래 재개 첫날부터 급등이 됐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이게 뭐 오늘 진짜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예, 상한가에 장기기까지 했었어요.
네.
그러니까 DGP 대한그린파워의 지금 약자입니다. 어찌됐든 뭐 누가 그러더라고요. 돼지고기 판때기다 뭐 이런 얘기 하던데 그런 얘기 아니고요.
그런가요? 네. 네.
대한그린파워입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미 사명에서 나와 있죠. 그러니까 그린에너지 쪽 관련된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어떤 분께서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액면병합, 액면분할 이런 건 왜 하나요? 이런 얘기 하셨는데 액면병합, 액면분할 이거는요.
네.
지금 DGP 같은 경우에는 동전주였어요. 500원짜리 종목이었는데 그때까지는 유통주식수가 2억 주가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많죠. 그러니까 100원짜리 종목을 1억치 산다고 하면 100만 주를 사야 돼요.
네.
그죠? 100만 주를 내가 쥐고 있다?
네.
실제로는 1억밖에 안 되는데도 굉장한 부담감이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주가가 쉽게 움직이지 못한, 즉 유통주식수가 너무 많으면 주가가 움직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이럴 때 어떻게 하느냐? 액면 병합을 통해서 주식 숫자를 확 줄이는 거죠.
네.
그러면 이게 지금 10분의 1로 줄어들었으니까 2억 주가 2천만 주가 된 거죠.
네.
그러니까 많이 줄은 거죠.
2억 주가 2천만.
확 줄은 거죠.
네.
그러면서 주식 가격은 5천 원대로 올라간 겁니다.
네.
이제 동전주가 아닌 거죠.
네, 그쵸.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이제 거래량이 활성화돼도 이게 크게 무거워 보이지 않는 거예요. 그럼 이 반대는 뭐냐?
네.
거래가 너무 활성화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하루에 뭐 10만 주도 제대로 거래가 안 되는 종목들.
네.
이런 경우에는 액면 분할을 통해서 거래량을 늘려서 사람들에게 관심을 불러일으키는, 두 가지 다의 목적은 뭐냐면 주가 상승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 목적들입니다.
늘리는, 네. 네.
그러니까 액면 병합을 했다는 것은 결국은 주가 상승을 원하는 바람이 있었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액면 병합 이후에, 즉 거래 재개될 때는 주가가 급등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좀 드렸던 부분이에요.
네.
그러니까 오늘 뭐 급등이 나왔었죠. 근데 장 막판에 조금 밀려 내려오긴 해서 상한가로 마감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잘 참고해 보셔. 저는 뭐 앞으로 쏟아져 나올 좋은 소식들은 많이 있다고 보여져요.
네.
대한그린파워에.
네.
왜냐하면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중요해졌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여전히 배고픈 종목입니다.
네.
I'm still hungry죠.
네.
예, 예.
네, 이 종목 자체에서도 나올 호재는 더 많이 있기 때문에 보유로 계속해서 상방 의견 드렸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5월 19일에 매수했던 세토피아, 페라이트 관련주로 지난 AS 때 미중 갈등이 남아있는 한 반사적 수혜가 기대가 된다 이야기해 주셨고요. 또 투자회사의 미증시 상장 기대감까지도 언급해 드렸습니다. 3거래 강세 보였고 오늘 장중 16% 급등, 마감도 6% 상승세 보였습니다. 이야기 들어볼게요.
예. 세토피아, 뭐, 이 유토피아하고 이름이 좀 비슷해요.
그러네요.
그죠?
네.
우리가 가야 될 세상의 저 끝의 유토피아.
네.
예, 그래서 세토피아가 앞으로 좋아질 것이다라는 생각에는 전혀 변함이 없습니다.
네.
정말 제 자신에게 있어서 I'm still hungry한 종목이죠.
아, 이 종목도. 네.
여전히 예, 배가 고픈 종목입니다. 근데 자, 이 세토피아가 오늘 기사가 나왔죠.
네.
미국의 미주리호에 있는 이 칼데라호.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흔히 폐광, 이미 다루지 않는 그 폐광에 대한 채굴, 그 다음에 이 광산 개발권을 이 세토피아와 베트남 회사가 만든 합작회사에서 그 개발권을 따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이건 뭐냐? 결국은 안정적인 희토류를 확보했다. 이 미국의 폐광, 버려진 광산에서 희토류가 이렇게 많은데 왜 미국은 그동안 개발하지 않았나?
네.
라는 인문학적 의구심이 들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대답은 간단합니다. 이 희토류에는 방사능이 포함되어 있어요. 미국은 자국민들에게 방사능을 그렇게 방사능에 노출되는 일들을 만들지 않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내버려뒀어요. 왜? 중국에서 실컷 넘어왔으면 됐으니까.
네.
그런데 미중 갈등이 생기면서 이 희토류가 중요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됐느냐? 중국한테 맡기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정제시설을 할 수 있는 회사들을 찾은 거죠. 그게 뭐냐? 바로 세토피아와 베트남의 합작회사. 이것이 정제시설을 충분히 만들 수 있다고 판단한 거예요.
네.
그들로 봤을 때는 손해날 장사가 아닌 거죠. 물론 세토피아와 베트남으로 봤을 때도 손해날 장사는 아닙니다. 그것이 오늘 급등을 만들어냈는데 생각보다는 약했어요. 저는 이거는 굉장히 큰, 여러분 미주리호 그거를 제가 유튜브로 계속 찾아봤거든요. 지금 그 호수에 관련된 호수 이름을 쳐보시고 유튜브를 한번 쳐보세요. 그럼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미국의 유튜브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네.
그건 그 광산이 그만큼 중요해졌다는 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는 아직 영향 잘 모르는 거예요. 그 광산의 중요성을 모른다고 봐야 돼요.
네.
그러니까 뭐다? 숨겨져 있다. 아직은 히든, 남겨져 있는 부분이 많다. 그렇다는 것은 결국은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능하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채굴량 한번 보세요. 지금 이게 어느 정도 근거가 있게 나온 거거든요.
네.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그러니까 그걸 잘 참고해 보신다면 여러분 앞으로의 이 세토피아의 성장성은 예, 정말 뭐 의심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여전히 배가 고픕니다. 예.
네. 이어서 다음 종목은 지난 방송 추천주였습니다. 5월 26일에 매수했던 엔켐 2차전지 소재 전해질 관련 종목입니다. 매수일부터 3거래일 강세 보이다가 오늘 조정세 보였고요. 실적은 좋고 순환매 차원으로 좋게 봐드렸거든요. 엔켐도 전략 들어볼게요.
네, 전에 뭐 관련주입니다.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죠.
네.
지금 시대가 변화하고 있고 시대가 이제 화학연료에서 바이오 연료의 패러다임의 전환이 있습니다. 그 중심에 전해액이 결코 빠질 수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좋아질 수밖에 없는 회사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엔켐이 나빠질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시더라도 앞으로 실적 성장세 분명히 담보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얘기 드렸죠. 에코프로비엠만큼 실적 성장세가 나올 회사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잘 모아가시면 된다. 계속해서 지금 최근에 전기차 반등, 전기차 배터리 관련 반등과 더불어서 같이 올라오고 있는데 전기차 배터리보다도 오히려 더 완만한 상승세를 잘 이뤄나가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 전해액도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네.
그 점 참고해 보시면 딱입니다. 뭐 다른 거 필요 없죠. 예.
네. 네, 엔캡 실적 더 좋아질 것으로 모아가는 전략 동일하게 보유 의견 드렸습니다. 저희 다음 코너 도전 상한가에서 전략주에 대한 힌트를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힌트 듣고 정답 아시는 분들 9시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 들어오셔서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향긋한 커피 쿠폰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코너 도전 상한가로 돌아오겠습니다.